나 이제 <laughs>
자, 유모차 3인용부터 타고 다니자. 자자. 자, 웃기다, 웃기다. 다 탔네, 딸이랑.
야, 대박. 대박.
딸 눈사람 좋아?
지금 좋아!
나 우리 학교부터 가자. 너 학교 갈 시간이다, 이야.
아니, 웃긴 게 유모차, 지금 유모차에 프로스트 퓨리랑 눈사람이랑 저랑 다 탔습니다.
우리 차 타고 갈래?
<laughs>
엄마가 차가 하나 있거든.
무슨 차?
엄마가 뽑기에서 뽑은 차가 있어. 어? 너 이거 다 아직 쿠키 안 모았니? 아, 맞다. 딸아, 우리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우리 쿠키부터 모으러 가야 돼. 쿠키 모으려면 일단 펫을 빼야 되거든? 왠지 알아? 그래야지 더 스케이팅을 잘 탈 수 있거든. 일단 펫 잠깐 빼봐. 가방에서.
어떻게 빼?
가방 눌러가지고 펫 쪽에서 거기 뭐 초록색 테두리 있는 거 있을 거야. 그거 누르면은 눈사람 빼질 거야. 자, 엄마한테 모으렴.
아하, 오케이. 네.
자, 뜀가야, 엄마한테 안겨, 안겨.
네. 엄마한테 안기라고요?
아니야, 잠깐만요.
<laughs>
우리 차 타고 갈까? 뭐 타고 갈까, 우리?
네.
바나나 자동차도 있고, 하트 호버보드도 있고, 피자 자전거도 있고, 피자 외발 자전거도 있고, 자전거도 있고, 오토바이도 있고, 인라인 스케이트도 있어. 뭐 타고 갈래?
피자 자전거.
오케이. 외발 자전거야. 피자 외발 자전거.
<laughs>
추추추. 여기 마침 피자 가게 지나가네. 아주 좋은 생각을 했구만.
피자 가게 어디 있는데요?
자, 저기 있잖아요.
저기 있네, 피자 가게.
피자 모양, 피자 모양.
피자 가게. <laughs>
자, 이제 딸, 우리 이제 여기서 너희 피겨스케이트 이거 하잖아, 연습.
네.
연습실 왔으니까 이거 쿠키 모으면서 열심히 해. 엄마가 내려줄 테니까.
아.
눈사람도 줬으니까 열심히 할 수 있지?
아.
어, 타고 와.
아, 알았어.
엄마도 타고 와야 돼, 근데.
우후후후후후. 우후후. 나는야, 다음 넥스트 김연아다. 다음 올림픽에.
다음 김연아는 좀 아니지 않나요?
아, 할 수 있어.
예? 아니, 지금 김연아를 어떻게 이기겠단 거야?
김연아를 이기겠다는 게 아니라 김연아 선수 같은 선수가 될 거라고 나는. 아!
말이 돼요? 말이 되냐고요?
말이 안 될 건 또 뭡니까? 우후. 점점 컨트롤이 엄청나게 나아지고 있습니다.
말이 되는 소리를 해? 전 컨트롤 이미 대박이에요.
이제
예?
이미 예전에 뜀가가 아니다 나는. <laughs> 난 예전에 뜀가가 아니야. 이 아이스링크를 모두 주름 잡고 있는. 와!
롯데월드 아이스크림 말하시는 겁니까?
아니죠. 롯데월드 아이스링크는 여기에 비하면 코딱지죠.
인정. 여기는 근데 그냥 강가잖아요.
인정. <laughs>
아, 우리 이거, 아, 진짜. 엄마는 잘 못한단다, 얘야. 하지만 너보단 잘해.
내가 엄마보다 더 잘 탈걸.
뭔 소리야. 너 컨트롤도 못하면서.
아!
<laughs> 아, 소리. 아, 참. 펭귄들도 잘 무시하고 가야 할 텐데. 뜡가에 왔구나. 스케이트 타자.
어? 아, 나 지금 엄마 뒤 쫓아가고 있었는데.
엄마가 좀 빠르지? 그래, 너보다 잘한다고 했잖니.
엄마는 몸무게가 무거워서 더 잘 타는 거예요. 아닌가?
아, 뭐야. 몸무게가 가봐야지 더 잘 타지.
아, 그런가?
뭐, 야, 뭐야.
<laughs>
어떤 분 쓰러지셨다, 저 옆에서. 하지만 나도 같이.
아, 나 좀 컴퓨터가 좋았으면 좋겠어. 그래서 생방송도 하면은 좋을 텐데.
아, 제게 더 안 좋아요. 예? 내게 더 안 좋은데요? 중간에?
나 완전 슈퍼컴퓨터 갖고 싶다.
아, 그래도 딸아, 눈사람 좋지?
네, 좋아요.
스케이트 다 하면 엄마한테 와. 스케이트 다 했나 보다. 연습 다 했나 보다. 따라, 일로 와, 따라, 따라, 따라. 일로 와, 일로 와. 순간이동하렴 여기서 먹고.
아니,
여기 빨간색에서 먹고, 쿠키 먹고 순간이동해.
아, 순간이동을 왜 해야 되는데요?
딸.